구검사가 어법상도 안 맞게 증인께서는 그렇게 했습니다, 저렇게 했습니다, 이렇게 최고 존칭을 하는데 이랬어요, 저랬어요. 아따 진짜 검사들이 정말.
우선 재판장님.
아이고, 예. 여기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네요.
예, 왜냐면요. 이거는 증인신문이 아니라 피의자 조사입니다.
글쎄 말입니다.
피의자 조사를 왜 법정에서 합니까?
그러니까.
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증인신문이 됐다고 하면 저희가 법정에서 작성된 증인신문 조서를 하더라도 증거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가 이건 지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증인신문을 하고 또 다른 법정에 가서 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반대 신문권은 무조건 원천적으로 다 보장이 돼야 되는 겁니다.
그렇죠. 예, 예.
아, 재판님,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그냥 과외로 지적을 하자면 구검사가 어법상도 안 맞게 증인께서는 그렇게 했습니다, 저렇게 했습니다, 이렇게 최고 존칭을 하는데 이랬어요, 저랬어요. 아따 진짜 검사들이 정말 제대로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어디서 그런 버르장머리 하는지 모르겠어요.
존중이 없.
반대신문상 지금
지금 발언은 조서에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기재하소 그래, 기재해.
아, 중계하고 있는데 뭘 그렇게 조서에 기재를
얼마든지 기재해.
기재하소까지도 조서에
해요? 아니
어제 얼마든지 기재해.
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재판장님, 아니 중계를 하고 나서부터는 좀 조서에 기재해달란 말이 없어지나 했더니 중계를 하고 있는데 뭘 그렇게 그냥 기록에
아니, 검사들이 예의가 있어야지, 예의가. 법정에서 증인신문 하는데 이랬어요, 저랬어요?
아니, 우리, 아니,
남기세요 많이.
이래요, 저래요?
저 변호사님들 오늘따라 오늘 또 저 주말이셔서 들뜨셔서 그런가.
아따 진짜. 이게 대한민국 검사의 수준입니까? 그러니까 검사층이 사라지죠.
저 일단 이 정도 하시고 반대신문상 어느 분이 하시겠어요?
즐거운 주말 앞두고 저런 황당한 검사의 주심을 보니까 정말 제가 합니다.
반대신문 어느 분이 하시겠어요? 예, 이하상 변호사님 하시고 반대신문상 변호사 저 검사님들 다 받아보셨어요?
제가 줬는데요.
예, 알겠습니다.